계수도 계축, 계묘, 계사, 계미, 계유, 계해 이렇게 여섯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그랬을 때 계축 같은 경우에는 계수 밑에 축토가 있다 보니 변화의 시기이며 새로운 일, 새로운 관계가 넓어지는 시기예요. 명예가 늘어나며 연애운도 좋습니다. 반대로 계묘 같은 경우는 새로운 이성이 들어오지만은 이쪽은 역마죠. 그리고 공망이죠. 그랬을 때 연애운은 좋다. 노력하는 만큼 재물이 늘어난다. 계사 같은 경우에는 계수 밑에 사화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계사는 신약일주라고 표현을 하겠죠. 변화의 시기이며 새로운 일, 새로운 관계가 넓어져요. 반대로 계미 같은 경우에는 사람 간의 구설을 주의해야 된다. 항상 행동하기 전에 생각을 해야 된다. 계미 같은 경우에는 간이 별로 좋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육체적인 부분보다는 정신적인 부분이 필요하다고 보고, 계유 같은 경우에는 신강일주죠. 계수 밑에 유금이 있다 보니 이 경우에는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 변화의 시기이며 새로운 일, 새로운 관계가 넓어지며 명예가 늘어나며 연애운도 상당히 좋습니다. 계수 밑에 해수가 있어요. 음중의 음이죠. 원래 계수가 음이죠. 근데 거기 밑에 해수가 있죠. 더욱 음기가 강하죠. 육십갑자 중에서 가장 음기가 세요. 그렇기 때문에 을사년에는 을도 내 거고 사도 내 거고 둘 다 내 거다 보니까 내가 재물적인 부분에서 엄청 바쁘고 재물이 엄청 늘어나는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